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직과 신용을 소중히 여기는 갈산 자동차 매매 상사입니다. 오늘은 25년 4월 7일입니다. 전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국 9대 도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1억 1,150만원, 부산 1억 원, 대구 6,200만원, 인천 1억 2,400만원, 광주 1억 4,500만원, 대전 1억 3천만원, 울산 9,700만원, 세종 2억 2천만원, 제주 1억 8,500만원입니다. 다음은 경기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원 1억 8천만원, 성남 1억 5,500만원, 의정부 1억 8,500만원, 안양 1억 4천만원, 부천 1억 2천만원, 광명 9천만원, 평택 2억 200만원, 동두천 1억 6천만원, 안산 1억 8천만원, 고양 1억 6천만원, 과천 1억 4천만원, 구리 1억 4,500만원, 남양주 1억 5천만원, 오산 1억 8,800만원, 시흥 1억 6,300만원, 군포 1억 4천만원, 의왕 1억 4천만원, 하남 1억 7천만원, 용인 1억 7천만원, 파주 1억 9,700만원, 이천 1억 9천만원, 안성 1억 8천만원, 김포 1억 6,500만원, 화성 2억 2천만원, 광주 2억 1천만원, 양주 2억 500만원, 포천 2억 2천만원, 여주 1억 5천만원, 양평 1억 8천만원, 가평 1억 8천만원, 연천 1억 8천만원입니다. 다음은 충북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주 1억 5천만원, 충주 1억 4천만원, 제천 1억 3,500만원, 보은 9천만원, 옥천 1억 1천만원, 영동 1억 원, 진천 2억 1천만원, 괴산 1억 1,500만원, 음성 1억 8천만원, 단양 9,500만원, 증평 1억 3천만원입니다. 다음은 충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안 2억 3천만원, 공주 1억 5천만원, 보령 1억 7,500만원, 아산 2억 1천만원, 서산 2억 2천만원, 논산 9,800만원, 계룡 1억 5천만원, 당진 2억 2천만원, 세종 2억 2천만원, 금산 1억 2천만원, 부여 1억 2천만원, 서천 9,200만원, 예산 1억 6천만원, 홍성 1억 8천만원, 청양 9,500만원, 태안 1억 8천만원입니다. 다음은 전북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주 1억 5,300만원, 군산 1억 2,500만원, 익산 1억 2천만원, 정읍 9,500만원, 남원 1억 2천만원, 김제 7,800만원, 완주 9천만원, 진안 1억 1천만원, 무주 1억 원, 장수 1억 3천만원, 임실 8,500만원, 순창 8천만원, 고창 9천만원, 부안 8,500만원입니다. 다음은 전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포 1억 5천만 원, 여수 2억 원, 순천 1억 6,500만 원, 나주 1억 4천만 원, 광양 1억 7천만 원, 담양 5천만 원, 곡성 8,200만 원, 구례 1억 200만 원, 고흥 8천만 원, 보성 9천만 원, 화순 1억 6천만 원, 장흥 9천만 원, 강진 1억 원, 해남 1억 3천만 원, 영암 1억 5천만 원, 무안 1억 5천만 원, 함평 9천만 원, 영광 1억 원, 장성 7,500만 원, 완도 1억 1천만 원, 진도 1억 원, 신안 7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강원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춘천 1억 9천만 원, 원주 1억 5천만 원, 강릉 1억 8천만 원, 동해 1억 3,500만 원, 태백 1억 2천만 원, 속초 1억 9천만 원, 삼척 1억 2천만 원, 홍천 1억 5천만 원, 횡성 1억 3천만 원, 영월 1억 3천만 원, 평창 1억 3천만 원, 정선 2억 1천만 원, 철원 1억 9천만 원, 화천 1억 3천만 원, 양구 1억 3천만 원, 인제 1억 6천만 원, 고성 2억 원, 양양 1억 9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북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항 1억 1천만 원, 경주 1억 5천만 원, 김천 1억 4천만 원, 안동 1억 2,500만 원, 구미 1억 4천만 원, 영주 1억 2천만 원, 영천 8,800만 원, 상주 9천만 원, 문경 1억 1,700만 원, 경산 1억 3,500만 원, 군위 5천만 원, 의성 7,500만 원, 청송 7천만 원, 영양 8천만 원, 영덕 7,500만 원, 청도 5천만 원, 고령 1억 원, 성주 1억 5천만 원, 칠곡 1억 3,500만 원, 예천 7,500만 원, 봉화 7천만 원, 울진 7천만 원, 울릉 1억 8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원 1억 원, 진주 1억 4천만 원, 통영 1억 3,500만 원, 사천 1억 원, 김해 1억 4천만 원, 밀양 9천만 원, 거제 1억 9천만 원, 양산 1억 6천만 원, 의령 1억 7천만 원, 함안 8천만 원, 창녕 5천만 원, 고성 9천만 원, 남해 7천만 원, 하동 8천만 원, 산청 7천만 원, 함양 5천만 원, 거창 1억 원, 합천 1억 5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소형 2,980만 원, 개인 소형 전기차 2,700만 원, 개인 중형 2,750만 원, 개인 대형 3,600만 원, 출애라 5,800만 원, 덤프 5톤 3,600만 원입니다. 이상 전국 개인택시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시세를 안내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갈산 자동차 매매 상사 대표 이원복에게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